지하철에 아무도 없습니다. 문도 닫혔고. <laughs> 안녕하세요, 로미오입니다. 저는 지금 청량리역 가는 지하철을 탔고 청량리에서 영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영주에서 제가 정말로 타고 싶었던 관광열차가 있는데 바로 백두대간 협곡열차입니다. V트레인이라고도 불리는데 <laughs> 이제 열린다. 네. 제가 이 열차를 눈이 오는 날 꼭 타고 싶어서 타이밍을 쟀는데 그렇게 막 전국적으로 눈이 내린 상태는 아니어서 설경을 감상하면서 그 협곡을 오를지 안 오를지는 정말 모르겠어요. 일단은 영주를 도착해서 열차에 올라타봐야 알 것 같고 경치가 어떻든 즐거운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 열차구나. 내가 너를 정말 타고 싶었다. 에? 백두대간 협곡열차, 요 빨강색 외관을 하고 있는 열차가 기다리고 있네요. 쭉 앞에서 기관차랑 인증샷 찍고 여기 3호차부터 쭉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증샷입니다. 딱 이 3호차에서는 이게 발전차가 딱 보이는구나. 이렇게 여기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에어컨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위로 선풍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2호차인데 원래 여기가 열차 카페를 운영을 했던 것 같거든요. 느낌이. 이제 여기서 판매 같은 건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출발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1호차인데 1호차가 제일 인기 있는 객실이거든요. 저기 뒤쪽에 철길을 보면서 갈 수 있어서 제 자리는 딱 여기입니다. 저는 이제 딱 뒤만 돌면 이 경치가 보인다는 점. 우와, 열린다. 창문까지 개방이 가능하네요. 바로 옆에 이렇게 에어컨이 있어서 굉장히 덥거든요. 날씨도 따뜻해서 이 정도의 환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분 너무 좋다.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외국에서나 이렇게 기차에서 손 내밀고 탈지 우리나라에서 이럴 줄은 몰랐네. 좌석도 한 가지 제가 알려드리자면은 이렇게도 전환이 돼서 이렇게 경치를 보면서 갈 수 있습니다.
제일 인기 많았던 여기 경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매력인 거죠. 그래서 1호차가 가장 인기가 많고 철암에서 영주 가는 구간은 발전차 때문에 이 경치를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발전차 없이 창문 열어놓고 협곡 바람 맞으면서 열차를 이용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아쉬웠는데, 제가 네이버에 우리나라 역대급 폭염이라고 검색을 해봤거든요. 2018년에 서울이 39.6도였고 홍천이 41도, 관측사상.
차 지나간다고.
내리긴 하네.
내
일로 왔나 여보.
눈, 눈 봐라.
우와, 좋다 좋다. 그래도 이렇게 한쪽 방향은 이런 철길을 보면서 갈 수 있으니까 그래도 아직 반쪽의 낭만은 남았다. 발 털고 들어가야 돼. 바람 맞으면서 손 내미는 게 참 매력이 있지 않나요? 아직까지는 이제 평지 구간이고 분천역 이후부터는 이제 협곡을 거슬러 올라가는 운행을 할 것 같아요. 정차역이 분천에서 철암 구간이 이 백두대간 트레인의 핵심인데, 이 영주에서 지금 춘양 가는 길도 되게 예뻐요. 눈이 와서 그런가 뭔가 더 예쁘고, 여기 터널 지나갈 때 이렇게 내부가 형강형강하게 비춰집니다. 지금 카메라로는 좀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은근 매력 있어요. 와, 마을이 많이 조성돼 있네 여기.
열차는 잠시 후 춘양역에 도착합니다.
오. 와, 춘양역이다. 춘양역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내려서 경찰 구경하고 사진 찍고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이제 이 춘양역을 지나면은 다음 역이 분천역인데, 분천 구간부터 경치가 더 예뻐질 것 같은데, 저는 영주에서 이 춘양 구간도 되게 경치가 이미 만족스럽습니다. 아니, 확실히 겨울이 예쁘긴 해요, 경치가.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분천역에 도착합니다. 그 열차는 분천역에서 9시 24분 분천역에 도착합니다.
아, 근데 분천 산타마을 구경도 좋은데 여기 혼자 남아있고 싶어요. 네. 아, 사람 다 나갔습니다. 한적하고 너무 좋아. 와, 근데 진짜 예쁘다. 빨간색 이 색상이 너무 이 주변이랑 잘 어울려요. 아, 잘 꾸며놓긴 했다. 주변이 그냥 산밖에 안 보입니다. <laughs> 진짜 오지구나. 근데 이제 남은 정차역들은 여기보다 더 오지예요. 사실 이 분천역도 원래 이런 관광열차가 운행을 안 했을 때는 하루에 한 10명 정도만 이용하는 역이었대요. 근데 관광열차가 이제 지나들면서 그 연간 한 10만 명 정도의 관광객이 찾을 정도로 많은 발걸음이 이제 이쪽으로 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갈 그 오지 정차역들은 이런 효과를 또 똑같이 보고 있는 거고. 분천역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냥 역사 아니네. 그래서 매표도 하는 것 같고, 무궁화, v트레인, 산타열차 다 다니네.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열차 타기 전에 화장실 좀 들리겠습니다.
열차 밖을 보시면 굽이치는 강의 모습과 함께 본격적인 아름다운 협곡 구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분천역에서 출발하니까 딱 이 열차에 대한 소개랑 이 지형에 대한 소개를 해주네요. 아무튼 들었던 핵심 내용은 낙동강이랍니다. 네. 저기 보면은 이게 강이 있는데 부산에서 이렇게 제일 유명한 낙동강을 강원도 가는 이 산골짜기에서 보니까 신기하네요.
이건 창문 좀 올려주시고.
아, 올려야 되나요? 아쉽다.
열게 되면 열게 다 빠져.
그렇죠. 네. 추워서? 아, 아쉽다. 추워하는 손님은 근데 사실 많아 보이진 않은데 오늘.
여하튼 여시면 좀.
네, 아무튼 네. <laughs> 와, 이 얼음물들 장난 아니다.
우리 열차가 다음으로 도착할 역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작은 양원역입니다.
아, 이게 대합실이야?
완전히 시골집을 갖다가 대합실을
아,
주민들이 이게 만드는 거래.
주민들이 직접 삽과 곡괭이를 들고 만든 우리나라 최초의 민자 역사라고 합니다. 여기가 사실 오지고 그 다음 역이 승부역인데, 여기서 승부역까지 3.7km의 구간을 여기 양원역 주민 사람들은 이런 철길을 이용해서 위험하게 다녔고 사고도 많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역 주민들이 힘을 합쳐서 저 양원역을 건설을 했고, 근데 진짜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주변에 산 있고 여기 양원역 사는 주민들 사는 마을 있고. 양원역에서 좀 인증샷을 찍어야겠다. 아주 의미 있는 역이라서.
아이고.
와, 주변 소리 들리시나요?
역은 잠시 후 승부역에 도착합니다. 역은 승부역에서 약 10분 정차 후 10시 39분, 10시 39분 저녁에 시간에 출발하겠습니다.
아, 이 왼쪽도 예쁘네. 여기는. 여기 이제 먹거리 장터를 하신다고 했는데 오늘은 안 하시네. 여기 지역 특산품이랑 이런 거 판다고 하셨는데 아, 하는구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 어묵을 너무 먹고 싶거든요. 이 승부역에 대한 설명은 자막으로 대신해도 될까요? 2,000원 입금했어요.
네,
이거 가져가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물 좀.
승부역이 가장 오질걸요? 여기 정차역 중에. 분천부터 그랬지만 산만 보이죠. 그리고 확실히 여기 눈이 많이 왔다. 깊이 박혀서 확실히 산골짜기인 만큼 눈도 많이 오나 봐요. 이거 죽인다. 이거 썸네일하고 싶다 이걸로. 아, 이제 다음 역이 마지막 역이거든요. 철암역까지 25분 가면 도착을 합니다. 벌써부터 아쉽네요. 여기 철암 가는 구간은 이 왼쪽이 엄청 예쁘네요. 아, 여기 위에 보니까 이거 기암괴석 같은데, 와, 이거 되게 매력있다.
우리 열차는 1시간가량의 여정을 끝내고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설악역에 도착합니다.
와, 표지판과 v트레인과 함께 도착 인증샷. 여기 이렇게 도로가 보이네. <laughs> 분천에서부터 이런 큰 도로를 보기가 힘든 것 같아. 그 역도 엄청 커 보인다. 오늘의 여행은 사실 그 V트레인이 그냥 목적이었어요. 아껴두고 아껴두고 탔는데 아낄 필요가 없다. <laughs> 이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일단은 다 타봐야 된다. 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아마도 여기가 현실적으로 제가 이렇게 가야 할 곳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빔국수고 이게 메밀전병입니다.